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육 년 전에 채권 책을 이제 발간했는데 그 당시에는 아무래도 좀 이론 위주로 좀 많이 좀 내용을 좀 적었었습니다. 왜냐면 이전에 이론 관련된 서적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적었고요. 그런데 이제, 이제 한 육 년 정도 지나면서 좀 채권 투자자 좀 붐이 많이 되면서 이제 좀, 좀 더 이제 채권을 직접 투자하고자 하는 분들한테 좀 더 실질적인 지식들이 필요한 시점이 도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좀 기본적 내용도 있지만은 최근에는 이제 개별 국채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실제로 개별 국채 내지 또 그 국채들은 어디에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이런 실무적인 내용도 이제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서 어, 기본적인 이론 플러스 어, 채권 투자를 할 때 실제로 필요한 실무적 내용도 좀 같이 가미해서 이번에 제가 한번 다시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네, 뭐 크게 나누어서는 제가, 어, 현재 시점에 왜 채권이 필요한지를 좀 얘기를 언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큰 그림에서는 이제 피봇이 대-, 진행이 중인 거잖아요. 예를 들면은 긴축을 하고 긴축하는 시점에서 한국, 미국 모두 다 대다수의 나라가 중앙은행 금리를 인하하는 시점이고, 그러면 이렇게 금리를 인하를 하는 시점이, 어, 이렇게 추세적으로 아주 짧은 기간에 팬데믹 시즌을 제외하고는 한 십 년 만에 온 시점이에요. 그래서 큰 그림에서는 이제 절대 금리도 높고 또 금리를 인하하는 사이클이 왔기 때문에 채권 투자 사이클이 좀 시작되었다는 그런 얘기를 하나 한 꼭지를 제가 큰 그림에서 냈고, 두 번째는 조금은 좀 기본적 내용이지만은 예를 들면은 개별 채권, 채권 이티에프, 채권 펀드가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이런 차이를 좀 잘 몰라서 이런 어떤 기본적이지만 실질적인 내용들 좀 담았고, 음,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지금 사이클은 이제 채권 전체, 어, 예를 들면 직전에 제가 채권 투자 핵심 노하우에는 전체 채권 섹터를 다 다루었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현재 시점에 필요한 채권, 즉 국채죠. 현재, 어, 국채 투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좀 다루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현재 시점에 필요한 내용들 위주로 좀 구성을 좀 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사실 아무래도 제가 이거 책을 쓰는 시점이 좀 몇 달 정도 경과를 했죠. 경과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 책이라는 거는 좀 약간 보편 타당한 내용들을 많이 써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즉 좀 시간에 구애받음 없이 꾸준하게 좀 읽힐 수 있게 써야 되는 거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현재 시점에 필요한 시적절한 타이밍이 조금은 아쉬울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시점이 뭐냐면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시점에 채권 투자 전략 어떻게 해야 될지 요런 시의성 있는 내용을 제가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별도로 이렇게 부록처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도널드 트럼프 시대의 채권 투자 전략을 질의응답식으로 질문 주시고 거기에 답변하는 형태로 제가 이렇게 별책 부록처럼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사실 이 내용만 <laughs> 보셔도 지금 현재 시점에는 좀 투자 대응 가능하실 건데, 근데 여러분 좀 꼭 명심하셔야 될 거는 요거는 일 세에서만 제공이 됩니다. 이 세부터는 요 내용이 없기 때문에 가능한 여러분들 어, 좀 현재 시점에 좀 더 채권 투자에 도움을 받으시려고 하면 일 세를 꼭 좀 구매하셔서 요 내용 좀 보시면은 아무래도 좀 현재 채권 금리가 좀 많이 올라왔고 또 금리가 내리기도 하지만은 최근에 어떤 상황을 여러분의 어떤 수익으로 잘 어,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책 구매하셔서 요 트럼프 시대의 채권투자 전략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옛날 같을 때는 이제 제가 한 육 년 전에 채권책을 쓸 때는 그때는 어떻게 보면 개인들이 개별 국채를 많이 하지 않았고 또 채권 이티에프도 별로 하지 않았던 시점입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채권 펀드 위주로 전반적 시장이 형성되었는데 지금은 개인들이 또 개별 국채도 굉장히 많이 사시고 그리고 채권 이티에프도 많이 하죠. 즉 과거에는 이렇게 개별 국채에 대해서는 개인들이 접근할 수 없는 마켓이었는데 최근에는 개별 국채 시장도 굉장히 많이 하고 또 채권 이티에프도 많이 한다는 측면에서 가장 큰 차이고, 근데 이렇게 달라진 채권 투자 환경 또는 투자자의 어떤 needs, demand에 좀 부합하는 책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제가 요번에 그런 걸 좀 주안해서 좀 더 쓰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제가 이제 상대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기초 내용부터 약간은 실무적인, 그러니까 실전적인 내용까지 좀 이렇게 아우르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기초가 한 육십, 그리고 실전이 한 삼, 사십 이 정도 느낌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따라서 채권을 처음 하시는 분들, 채권 내가 어떻게 투자해야 돼? 채권이 뭐야?
그리고 근데 내가 뭘 투자해야 돼? 뭐 이런 거 관심이 있고 그런 것도 분들한테는 적합할 것 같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이 책 내용은 기초 플러스 일정 부분 실전에 투자할 수 있는 내용이 들어있다라고 그렇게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고 그런 게 필요하신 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안에 좀 주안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최근에 중요한 화두 중에 몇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저 개인적으로는 지난 이 년 동안에 전 세계 국채 중에서 가장 좀 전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건 한국 국채였는데, 한국 국채의 어떤 소중함? 한국 국채는 전 개인적으로 보석 같거든요. 개인적으로는요. 근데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한국 국채를 정작 우리나라 국채에 불구하고 너무 한국 주식과 동급으로 취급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한국 국채는 한국 주식과 달리 굉장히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 대안이고, 특히나 우리 개인들 같은 예금을 하시잖아요. 예금의 대안으로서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한국 국채인데, 한국 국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언급을 해놨어요. 왜 투자해야 되고 어떻게 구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놨고, 그 중에 하나 또 특색 있는 거는 엔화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언급을 해놨습니다. 생각보다 어, 엔화 표시 국채에 대해서 국내 투자들 많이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엔화의 메커니즘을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제가 별책 내용에 좀 첨부를 해놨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좀 실전적 내용들, 그러니까 실제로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막상 막, 막닥트리는 어떤 투자의 고민들도 좀 해소할 수 있게 몇 가지 이런 것들을 저희 또 안에 기술해 두었습니다. 헤드라인에 있는 것처럼 제가 어떤 걸 좀 많이 좀 녹이려고 했냐면은, 우리가 이제 주식과 달리 채권 같은 경우는 첫 번째가 굉장히 자금이 좀 크면서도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싶다는 생각, 두 번째는 이왕이면은 예금 같지만은 좀 절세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책 안에 다양한 채권 투자법에 따른 절세 방안들도 이렇게 다 녹여놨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채권 펀드와 채권 이티에프의 어떤 세금의 차이, 또는 개별 채권과 채권 이티에프의 차이, 이런 것들도 알 수 있게 그런 부분들 쭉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쭉 잘 읽어보시면은, 아, 나한테 맞는 채권은 어떤 것이고, 또 채권 투자 방법, 즉 개별 채권을 할지 채권 이티에프를 할지 채권 펀드를 할지도 다 볼 수 있게 그런 고민도 같이 좀 해놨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그 특히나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사실은 제가 한국 채권이 좋다라고 얘기했지만은 사실 이렇게 얘기해서는 와닿지 않으시잖아요. 채권을 하시는 분들의 상당수가 예금 플러스 알파를 원하시는데, 그러면 예금 대비 어떤 측면에서 정말로 채권이 매력적이지, 특히 한국 채권이 매력적이지 라는 어떤 한국 채권 투자를 긴 그림에서 예금의 대안으로 한국 국채를 투자할 때 내가 어떤 걸 알고 있어야지 뭐 그런 거와, 그리고 한국 국채 안에서는 또 어떤 채권이 좋을까, 그죠? 개별 채권과 채권 이티에프와 또 예를 들면은 짧은 게 좋아, 긴 게 좋아, 뭐 이런 실질적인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내용들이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채권 관련된 일을 제가 언제부터 했냐면 이천 년부터 했어요. 얼추 한 이십사 년? 제가 직장을 구십오 년부터 다녔으니까 제 직장 다닌 거에 삼, 사 년 제외하고는 제가 채권, 특히 정확하게는 해외 채권 관련 일을 많이 했었습니다. 주로 채권 일이란 게 뭐냐면은 옛날에는 제가 지금 하나증권인 대한투자신탁에서 제가 국제부와 상품팀에 있으면서 해외 채권을 국내에 수입해 가지고 와서 지점의 세일즈맨들이 팔 수 있게 제가 상품 라인업하고 피비들이 팔 수 있게 교육시키고 이런 일들을 했었어요. 그 일을 한 육, 칠 년 했고 이후에는 이제 미국계 운용사인 프랭클린 템플턴에 어, 있었는데 그때도 제가 미국 본사에서 어떤 채권을 지금 경제 사이클에 가져오면 좋을 건지 이런 고민을 해서 국내에 가져와서 국내 펀드로 만들어서 이렇게 출시되는 일을 했었는데 어, 지난 이십 년을 제가 했죠. 그러니까 한 이십, 그쵸. 한 이십, 한 삼, 사 년을 했는데 일단 경험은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다양한 채권 경험을 많이 했고, 근데 투자 어려워요. 투자 어렵습니다. 투자 어렵고, 그리고 내가 보고 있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는 여러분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투자라는 거는 제가 매번 느끼는 거지만은 어떤 수익이 너무 포커스만 되면 안 되고 항상 위험 관리가 더 중요한 주안점이라는 거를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결국, 어, 투자 자산은 중장기적으로는 우상향에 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상향이 이렇게 일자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가죠? 이렇게 up and down fluctuation 치면 가는데 혹여나 혹여나 우리가 어떤 특정한 자산이나 특정한 종목에 물방을 쳐서 이렇게 다운 사이클에 걸렸을 때 내가 치명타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물론 이게 주식에 해당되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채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물론 긴 그림을 보호해야 되지만은 일시적으로 예상치 못한 어떤, 어, plan B의 상황에 왔을 때 거기에 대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항상 우리는 고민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채권 투자 더더욱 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제가 이십사 년 동안 하면서 한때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한 마흔 살 전후에는 어, 내가 우리나라에서는 채권 일을 이렇게 불철주야를 고민하고 많이 다뤄봤으니까, 그러니까 그때 한때는 되게 자만한 적도 있었는데 저는 그렇지 않죠. 제가 좀 세월을 더 겪어보니까 일단은 투자에 관한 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어떤 투자를 함에 있어서 공부나 이런 스터디를 게을리해서는 안 되죠. 열심히 해야 되지만 그게 결코 투자 확률을 백 퍼센트로 끌어올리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십, 삼 퍼센트의 확률이라도 실패의 가능성에 대비를 할 필요가 있고, 제가 자꾸 이런 말씀 드리는 게 뭐냐면 지난 이십 년 동안에 많은 시행착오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십 년 채권 투자를 하면서 다양한 채권, 뭐 하이 일드 채권, emerging market 채권, 미국 국채, 미국 모기지 채권, 뭐 이런 다양한 채권을 하면서 시행착오가 많-, 많았다는 건 마치 저 안에 투자의 상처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군살이 되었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적어도 제가 저는 그건 알고 있어요. 이런 채권을 했을 때 어떤 투자 리스크가 있는지는 이런 교과서가 아니라 제 체험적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젊은 분들이 보시기에는 너무 보수적이네 이렇게 하냐는데, 제 책에는 기본적으로 보수적으로 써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항상 투자 포트폴리오, 그리고 우리가 투자, 틀렸을 때도 대비할 수 있게, 그러니까 투자 시장에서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살아남아야 돼요. 근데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런 위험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채권의 위험과 그러면 그런 위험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그 한 이십 년 이상의 경험이 뭐 다는 아니겠지만 일부 책 안에 녹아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 하면서 제가 항상 아쉬웠던 점이 뭐냐면은 일 대일로 만나면은 알파부터 오메가까지 차곡차곡 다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항상 유튜브란 공간 자체가 시간도 제한돼 들으시는 분들의 편차가 많아서 항상 제가 친절하게 모든 거를 설명을 못, 못 드리고 있다는 마음이 좀 불편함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적어도, 어, 이 책을 보시면은 제가 어, 밑에 좀 친절하게 설명드리지 못했던 부분, 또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싶어하는 부분들이 상당 부분 들어있을 거기 때문에 가능한 좀 기본적 내용에다가 누구한테 물어보긴 뭐하지만은 그래도 좀 실전적 내용까지 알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필요가 계시는 분은 제가 이번에 쓴 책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